안녕하세요. 자신만만 조경기술사 뉴페이스 김은숙입니다. <laughs> 이번엔 김은숙을 까먹을 뻔했어요. 자, 오늘은요 이십오 강 어, 계획론 이해 인문사회에 관한 내용, 우리나라의 전통에 관한 내용에 관한 것을 인문사회로 제가 보냈다고 그랬죠. 자, 인문사회로 보낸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때문이라고 했죠? 우리 이런 것을 우리나라의 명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어디로 보낸다고요? 세계문화유산, 세계자연유산 쪽으로 보내자라는 취지로 우리가 인문사회, 우리나라의 어떤 철학을 우리가 설명을 하고자 내가 이렇게 인문사회로 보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통에 관한 내용이었던 정말 우리가 알아야 되는, 어찌 보면은 뭐 산이 어떻고 뭐 저 뭐죠 하, 하천이 어떻고 저떻고 뭐 그 다음에 뭐죠 동서남북 뭐 좌청룡 우백호 뭐 저 남주작 북현무 뭐 이래가지고 짜고 저짜고 이런 것은 제가 굳이 많은 설명을 하지 않았어요. 물론 한번 설명할 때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이제 오늘 이제 이십오 강 하면서 잠깐 이제 조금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어, 조금 기억을 되새기자는 뜻에서 세계문화유산 나오고요. 세계농업유산에 관한 내용이 있었고요. 국립공원과 명성, 국립공원 내 보통 명성이라고 하죠. 그죠? 근데 국립공원하고 명성 지정이 어떤 주체가 틀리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렇게 빼놨다고 그랬죠. 그래서 세계 우리가 문화, 저 뭐야, 세계 유네스코 어, 유산에 관한 내용은요, 유네스코 본부에서 한다고 그랬고요. 어, 농업 유산은 농업, 식량 농업기구에서 한다고 했고, 국립공원은 환경부, 명성은 문화재청에서 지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목적 같은 경우에 어, 쭉 제가 할 필요는 없겠죠. 그죠? 어, 근데 어쨌든 그러면서 목적 하면서 또 이야기를 다 해요. 문화자연, 복합, 어, 기준이 각각 여섯 개, 네 개, 그리고 여섯 개와 네 개를 합해서 복합문화유산, 어, 복합유산으로, 세계유산으로 등록을 하고요. 어, 세, 농업유산은 농업에 관련된 문화, 경관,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그 다음에 그 개성하기 위해서, 차세대에 개성하기 위한 목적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뭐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 생물 다양성이라든지 환경, 그 다음에 문화 역사 보존을 위해서 지정하는 거고요. 어, 명성은 역사 문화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지정을 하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내용이 어, 우리가 어, 저때도 잠깐 이야기했지만 어, 명성을 제가 구분한 것을 그러니까 지역별로 제가 어, 연도별로 구분을 하지 않고 지역별로, 군별로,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산이라든지 이런 것이 어, 그 이 풍수지리라든지 그, 그런 맥락에 의해서 말 그대로 진짜 풍수지리, 그죠? 그 동, 아까 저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현무 이런 것처럼 그런 것에 의해서 우리가 어, 그 명성이 어, 별서가 다 지정돼 있기 때문에 저 앉아있죠. 우리 그런 앉아있기 때문에 전통문화 원림의 문화 경관의 가치, 그 다음에 국, 국군 도립공원 내, 그 다음에 역사 문화 학술적인 가치로서의 제가 지정 기준을 준 거를 다시 쪼개서 다시 나눠놨습니다. 지역별로도 나눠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종교별로 제가 내용을 다시 정리해놨다고 그랬죠. 자, 문화재청에 들어가셔서 보시면 그 내용이 이렇게 쪼개져 있진 않다라고 그랬어요. 제가 그 구분을 이렇게 쪼개서 조금 더 공부하기가 어, 쉽도록 나눠놨죠. 왜냐하면 저는 어, 우리가 동양의 어떠한 동양 조경을 우리나라의 원림이 어떻게 앉아 있는가를 실제로 그 동양의 어떤 철학적인 면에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어, 그 이게 굉장히 이렇게 나눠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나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해야 되는 내용은요. 어, 뭘 한다고 그랬어요? 구곡 문화에 관해서 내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은 국, 국립 도립공원 내에 어떤 십경이나 팔경, 어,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어떤 경관을 가지고 있는가, 경관 가치가 어떻는가, 그 다음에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국립공원 같은 경우는요, 생물 다양성과 환경부가 지정을 한다고 했어요. 그죠? 환경과 문화 역사를 보존하기 위해서 지정을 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런 맥락적으로 여러분이 어, 십경과 팔경, 국군, 국군 도립공원 내에 있는 내용들을 제가 간단하게 내용을 해놨으니까 그 내용 맥락, 제가 항상 이야기지만 지정 준거에 의해서 포인트만 제가 내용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기준으로 해서 어, 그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보시는 것이 공부하기가 좀 더 쉽죠. 그죠? 여러분이 공부를 너무 막 많은 것들을 막 외우고 막 적고 이렇게 하면요, 기억에 잘 남지가 않아요. 우리가 공부하는 것은 결국은 내가 머릿속에 집어넣고 쓰기 좋고 그 다음에 남한테 어떤 내용을 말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거잖아요. 그죠? 머리에 뭔가를 많이 봤는데 머리에 남아있지 않는다면 그것은 사실은 공부를 안 한 것과 <laughs> 마찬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머리에 남게 하기 위해서 외운다는 개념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이 정리하고 분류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거를 다시 세분화시키고 다시 축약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이 머리에 남는 거지, 그거를 뭐 머리가 좋아서 외워, 외워서 그게 기억이 남는다라고 생각을 하면 큰 오산입니다. 그래서 머리 나쁘다고 자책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다 머리가 좋으신 분이에요. <clears throat> 자, 오늘은요, 구곡 문화입니다. 자, 구곡 문화 중에서 여러분이 어, <clears throat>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어, 실제로 구곡이 어디서 나왔느냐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조금 더 그 우리나라의 어떤 구곡을 이해하는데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제가 어떤 역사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괜히 구곡 이러니까 어, 실제로 뭐, 뭐 주자학이 어떻고 저떻고 이러는데 물론 맞아요. 맞기는 맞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니죠. 주자학은요, 중국의, 중국에서부터 시작이 됐어요. 중국 문화까지 물론 우리가 알 필요는 있겠지만 그런 것까지 막 뭐 정말 많은 것들을 실을 필요는 없죠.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것이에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뭐, 뭐 주희가 어떻고 저떻고 그 오래된 사람 알아서 뭐 하시겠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구곡 문화가 역사적으로 흘러온 것은 이해를 할 필요는 있어요. 이해를 할 필요는 있지만 그걸 뭐, 뭐 외우고 머릿속에 넣을 필요는 없잖아요. 물론 저절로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만 할, 하면은 안 외워도 저절로 들어오잖아요. 실제로. 그죠? 여기에 보면, 어, 실제 이제 그 주자가 정치가 너무너무 더러워서, 어, 도망을 갔습니다. 나 싫어! 이래가지고 젊은 시절에 어, 너무 똑똑한 사람이죠. 그죠? 지금 너무 머리가 좋아서 젊은 시절부터 자기는 정치가 싫어서 아예 들어갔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제자가 막 따라 들어왔죠. 어, 그래서 이제 거기서 학문을 펼치게 되는 거예요. 어, 이제 그래서 주자가 머물렀던 곳이 어디냐면 여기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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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 섬, 산, 푸첸성 해놨죠. 그래서 중국 푸첸성이라는 곳에 명산에 이렇게 무이산, 어, 무이산이라고 있는데 그곳이 그 계곡이 아홉 개 굽이진 어떤 계곡이 있답니다. 그리고 봉우리가 뭐 이렇게 청암절벽이 서른여섯 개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저는 그림으로 봤어요. 근데 그림으로 봤는데 뭐 서른 뭐 여섯 개가 다 그려져 있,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또 안 세어봤어요, 저는. 그래서 어쨌든, 어, 주자가 그래서 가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공부를 하니까 그 주자를 따르고 그 다음에 그걸 흠모하는 사람들이 막 따라온 거예요. 실제로. 어, 막 따라와 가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학문이 시작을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 그 밑에 나와 있죠. 유래 이래 가지고. 그래서 주, 아, 저, 저, 주희가, 주희가 주자학을 펼쳤죠. 그래서 뭐 구곡 중에 다섯 개, 다섯, 오곡에 있는 무이산, 오곡이랍니다. 그것도 아홉 개 있는 것 중에 다섯 개 계곡, 다섯 번째 계곡 무이산이 있는데 그 산에 정사를 짓고 은거를 하면서 강론을 했다. 그러니까 은거하는 동안에 제자들이 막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강론을 하고 저술을 작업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게, 어, 우리가 십육 세기에 와서요. 어, 실제로는 우리나라 사람이 그곳에서 강론을 들은 건 아니고요. 거기서 산에 그려져 있는 그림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거예요. 들어오다 보니까 그게 그, 그 그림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솔직히. 그리고 우리나라의 어떤 그 개념하고 맞아떨어졌겠죠. 어, 그래서 자기 또 그렇게 살고 싶다. 우리나라도 사화라든지 그런 걸 많이 걸쳤잖아요. 정치적으로 혼란기였으니까. 그래서 십육 세기 때 그 그림이 들어와가지고 자기 또 이런 곳에 살면서 정말 은거하면서 강론을 하고 제자를 키우고 싶다. 그래서 그 그림이 사대부에서 대표적으로 막 돌아다닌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보면 조선 말기에, 그런 걸치면서 조선 말기에는 대중화로 이르렀습니다. 어, 그래서, 어, 지금 대중화로 민화로 만들어진 것도 그림이 지금 보존이 돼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원래 원도면은 지금 뭐 이렇게 대체로 이렇게 모사본이죠. 그죠? 모사본은 있긴 있어요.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구곡 문화 하면서 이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성리학을 집대성한 중국 주자에서 비롯됐고요. 자, 전래와 도입이 나오는데요. 자, 이제 이제부터 중요한 거죠. 십육 세기요. 파란색이네. 음. 십육 세기에 우리나라에 들어왔다라고 그랬어요. 그죠? 무희구곡이라는 어떤 그 중국에서 전래된 어떤 도, 사, 그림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도학의 세계, 도학은 어, 신선이 되고자 하는 개념이잖아요. 그죠? 그러, 그러다가, 어, 그래서 이 십육 세기에 들어온 것이 어떤 자연관, 자연관이라든지 말 그대로 사상이, 사상이 우리나, 우리한테 딱 맞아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정신문화 이런 것이 우리나라의 사대부의 어떤 정신문화로서 우리가 맞아떨어져서 받아들인 거예요, 실제로. 자, 그러다가 십칠 세기 와서 십칠 세기 때는 사실 사화라든지 굉장히 정치의 혼란기예요. 그래서, 어, 이황이라든지 이희가, 이희가 이, 이 내용들을 확 받아들였습니다. 성리학의 어떤 이상의 어떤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십팔 세기 후반으로 와서 이제부터는 대중화가 되는 거죠. 이때는 우리가 사대부의 어떠한 대표적인, 어, 이게 정신세계였다면 십팔 세기에 와서는 이것이 다시 대중화가 되는 거죠. 이제 사대부 중에서 특별한 사람이 아니고 조금 낮은 계급이라도 아, 나도 이제 거기 그런 곳에 내가 살고 싶다. 은거문화, 그죠? 그러면서 실제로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 때 우리의 어떤 별서 문화가요. 그러니까 별서 앞에 했었죠. 그죠? 명성으로서 별서 문화가 굉장히 성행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런 부분이었어요. 십칠 세기, 십팔 세기 때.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지금 현대에 이르러서 십팔 세기까지 이제 후반으로 쭉 걸치면서 대중화를 걸치면서 현대에 이르러서는 우리나라의 어떤 구곡이 인문학으로 변화, 지금 변하는 거죠. 즉 말해서 자연관이라든지 사상, 정신세계 문화가 지금은 구곡문화라는 개념이 어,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십경, 팔경, 그 다음에 어떤 역사적으로 원림문화 경관하고 같이 일맥상통하면서 우리가 인문사회의 어떤 개념으로 사실 변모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대중화와 민화, 그러니까 좀 저 밑에 서민까지 이런 문화까지 확산이 된다는 거죠. 얼마나 혼란기였으면, 그죠? 그렇게 살고 싶을까? 마치 우리가 농촌에서 조용히 살고 싶은 개념하고 같은 거겠죠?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의 대표 구곡이 나옵니다. 다섯, 아, 네 개가 있죠. 도산 이황의 도산구곡 안동에 있고요. 그 다음에 율곡 이이의 고산구곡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강, 한강 정구, 한강은 한강이 아니고요. 서울의 한강이 아니고 호입니다. 한강 정구의 무흘구곡이 있습니다. 어, 그 중에 사실 그 도산 이황의 이황이 굉장히 유명하긴 하지만 도산구곡에게 보면은 이 사람이 이황이 했, 그 막, 그 조성을 했다 안 했다라는 어떤 증명이 없다라고 그래요. 내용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율곡 이이는 직접 지가 만들었다는 기록은 있는데 실제로 가본 적은 없답니다. 딱 한 번 가봤다고 그래요. 처갓집 그 저 고향에 어, 만들었는데 어, 제가 별로 가본 적은 없다고 그래요. 그리고 좀 훼손이 좀 돼서 우리가 보존하진 않고요. 그 중에 우리가 우암 송시열의 화양구곡은요. 그곳에 실제로 우암 송시열의 글씨도 있고 암서재도 있고 실제로 보존이 돼 있고 아주 그곳은 굉장히 국립공원 안에 어디에 있어요? 속리산, 속리산 국립공원 안에 있죠. 그죠? 속리산 국립공원 안에 화양구곡이 그 안에 계속 보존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기록문화에서 송시열의, 어, 송시열 선생님의 그 내용이라든지 암서재의 현판이라든지 이런 기록들이 잘 되어 있어서 실제 우리가 송시열의 화양구곡을 우리가 명성으로만 지정이 되어 있다는 사실만 여러분이 아시고, 내용은, 어, 여기에 보면은 구곡 명칭이라든지 설정 과정, 위치와 특징 정도는 쭉 한번 보시고, 그렇다고 해서 구곡 명칭 뭐 줄줄 외우지 마세요. 명칭은 여러분이 쭉 어떤 내용이다 라는 것 정도만 여러분이, 어, 읽으면 훨씬 더 잘 낫겠죠. 그죠? 그리고 한번 사진을 좀 보면서 아, 이런 내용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가 말 그대로 구곡의 주자가, 어, 주자의 어떤 개념으로서 은둔하고의 관계 그리고 강학하고, 강학하고의 관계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가라는 개념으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는 것이 훨씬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고 기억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음에는 뭐 빠르게 스캔하기가 나오는데요. 어, 이번 십육 지하고요. 우리나라의 전통 수목하고 저 주택하고의 관계를 여러분 설명을 가지고 여러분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